세계 최고의 강경화 보도, 셰퍼의 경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열심히 일한다. 누구보다 효율적으로 일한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입니다. 진실은 정반대예요. 하루 종일 밤낮 없이 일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잊어버립니다. 스트레스에 짓눌려 실수를 반복하고 결국 평범한 결과만 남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제 아버지는 병든 몸으로도 일하다가 겨우 마흔여덟 배 과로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저도 같은 함정에 빠졌습니다. 처음 강연을 시작했을 때 하루 천 유로조차 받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일 년 만에 일만 유로, 일만 오천 유로를 넘어섰습니다. 그 달콤한 성공에 취해 저는 들어오는 요청을 모두 수락했습니다. 거절할 줄 몰랐던 겁니다. 그 결과 하루 열여섯 시간 넘게 일하고 잠은 세 시간만 자며 결국 폐렴으로 쓰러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세미나를 취소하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을 실망시켜서는 안 된다. 그 생각이 저를 병들게 했습니다. 그러다 두 번째 쓰러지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성공은 무너진다. 과로는 자기 자신을 버리는 행위다. 여러분, 저는 오늘 분명히 말하고 싶습니다. 번아웃은 더 이상 성공의 길이 아닙니다. 낡아빠진 과거의 방식일 뿐입니다. 진짜 성공은 자신을 아끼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신을 지키십시오. 자신을 존중하십시오. 그때 비로소 여러분의 일이 가장 소중한 보물을 드러내고 여러분의 성공은 오래도록 빛날 것입니다.